방송 후기 어, 그 두 번째 어, 일본 여자친구를 만드는 방법 어, 후기입니다. solo plan입니다. 오늘은 홍대에서 서강대로 넘어가는 어, 센트럴파크라고 말을 하는 곳에 와 있는데, 저는 저 연남동, 연, 연남동 쪽이 아니라 어, 홍대 쪽에서 서강대 쪽으로 가는 경인선 라인, 그래서 그쪽에 나와서 산책을 하면서 또 이 방송이 끝나면 어, 제가 어, 단골로 가는 심야식당이라고 일명 부르는 어, 포차에 가서 술을 한잔 하려고 합니다. 혼술, 물론 혼술입니다. 도쿄에서 또 오사카에서 어, 혼술을 할 때마다 또 혼술이 <laughs> 그리웠는데요. 몸이 회복하자마자 또 어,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오사카와 나고야 여행을 했던 방송 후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 카메라를 켰습니다. 댓글에 달린 내용을 위주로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일본에 가서 여성분들을 만났으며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답해 드립니다. 일본에서 제가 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일본 여성 친구들을 여섯 명이나 알게 되었는지 그걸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사카에서는 어, 네 분, 그 다음 나고야에서는 두 분 이렇게 어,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일본 남자친구들도 어, 새롭게 알게 된 친구들이 약 세 명 정도 됩니다. 연락처만 주고받고 아직 연락은 잘 하지 않, 않았습니다. 단 여성 친구들은 연락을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그중 두 분은 어, 매일매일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사카, 오사카 처음 갔을 때 어, 제가 어, 이자카야가 마음에 들어서 간 곳이 있는데 그 이자카야에서 일하던 친구들이었어요. 두 분이었고, 그리고 맞은편에는 또 일본 여성분들도 있었고, 근데 첫날은 한국에서 여행 온 친구들이랑 어, 술 한잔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갔다가 그 다음날 혼자서 다시 제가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어, 친구들과 갔을 때는 테이블에서 술을 마셨고, 두 번째 저 혼자 갔을 때는 바에서, 그 테이블 바 있지 않습니까? 그 음식이 나오는 바에 앉아서 이렇게 술을 마셨는데, 그 친구들이 자주 와서 말도 걸어주고, 그중 한 명은 또 한국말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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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는 단계인데, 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한국 드라마 재밌어요, 뭐 이 정도 뭐 간단간단하게 외워서 말하는 정도, 그 정도라면 한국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겠죠?
어, 그 친구 나이들은 한 사람은 스물셋, 또 한 명은 스물다섯 이랬습니다. 그 친구들 중에 스물다섯 살 먹은 친구가 좀 더 저에게 관심을 보여서, 어, 제가 술을 마시면서 그냥 간단하게, 음, 뭐 칭찬도 해드리고, 물론 귀여웠으니까 귀여웠다고 얘기를 했고요, 일본어로. 그리고 저는 유튜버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어, 충분히 얘기를 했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어, 이제 술을 다 마시고 돌아갈 때 인스타그램을 물어봤죠. 사실 라인보다는 인스타그램을 묻는 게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니까 라인을 물으면 왠지 연락처를 묻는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최근에 네이버에서, 일본 재팬 네이버에서 뭐 지분 다툼도 있고 한 사태 일어난 이유가 라인에서 개인정보 유출이 좀 된 적이 있습니다. 심각하게 좀 이렇게 뉴스화 된 적이 있죠. 그래서 그런지 라인을 정보를 주는 걸 좀 꺼려한다는 분위기를 전 조금 느꼈어요. 그래서 라인보다는 인스타그램을 좀 이렇게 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인스타그램 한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주로 주고 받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으로 서로 친구가 되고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사실은 한국 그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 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남, 남바시티 주변이나 뭐 도톤보리는 뭐 자주 가시는데, 뭐 또 최근에 뭐, 뭐 여러 곳을 돌면서 그 아메리칸 무라라는 곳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 분들을 좀 잘 못 봤어요. 아메리칸 무라. 중, 뭐 중국 사람은 많은데 아메리칸 무라라는 곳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기억이 있어서 그곳을 다시, 어, 찾아가 보고 싶었는데, 제가 우메다에서, 어, 길을 걷다가, 아, 그쪽이 워낙 바닥, 바둑판처럼 복잡하고 빌딩과 빌딩 사이에 있고 빌딩 뒤편에 있기 때문에, 어, 그 길 가는 분 중에, 어, 좀 <laughs> 우아하고 말씀을 좀 잘해줄 것 같고, 어, 그런 샐러리맨 같은 그 복장의 여성분. 그러니까 뭐 복장이라고 하면, 어, 스커트가 아닌 바지, 바지 정장인데, 어, 아래 위로 검정색, 그리고 위에는 자켓, 그 다음에 안에는 하얀 셔츠를 입은, 어, 여성분이었는데 아주 단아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분께 물어봤습니다. 아메리칸 무라를 가고 싶은데 내가 길을 헤매고 있다. 좀 알려줄 수가 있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지금 마침 아메리칸 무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원래 사실 도쿄 같으면, 어, 쌩 까거나 뭐 관심을 안 가지거나 잘 모르겠다고 하든가 뭐 고멘나사이라고 하거나 뭐 그냥 피하거든요.
근데, 어, 이분은 직접 정말 친절하게 아메리칸 무라까지, 어, 우메다에서 걸어서 약 한 뭐 오 분 거리도 안 되는데, 한 오 분 좀 더 됐겠다. 제가 한 팔 분? 십 분? 약 넉넉 잡아 십 분? 서로 이렇게 아메리칸 무라까지 걸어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분에게, 어, 또 인스타그램을, 어, 묻게 되었고, 그 다음 제가 유튜버라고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또 그 친구하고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다른 여성은, 어, 도톤보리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도톤보리에서, 어, 제가 아는 형님을, 유튜브에서 만난 형님을 만나서, 어, 같이 술도 마시고 뭐 이자카야도 가고 뭐 그렇게 놀다가 뭐 또 알게 된 또, 어, 여성분이 있었는데, 사실, 어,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여성분은, 음, 유흥업소에, 어, 다니는, 일하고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뭐 라운지라고 하는, 일명 그 일본에는 여러 형태의 술집들이 있는데, 어, 뭐 클럽에서 일을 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 그 일명 캬바조라고 불리는 친구들, 그다음 바에서 일하는 친구들, 어, 그다음 삐끼, 어, 호객행위 하는 친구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어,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는데, 어, 라운지는 꽤 게-, 건전한 곳이에요. 라운지는 뭐냐면, 어, 일정 부분, 어, 드링크, 그러니까 마시는 술이 됐든 음료수가 됐든 한 잔씩 먹고, 뭐 상대방의 여성분들에게 사줘도 되고 안 사줘도 되고 그만이고 뭐 그런 쪽에 일을 하는 친구인데, 그런 친구를, 어, 도톤보리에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어, 이 친구들에 대한 또, 또 인터뷰나 뭐 내용 이런 것도 좀 궁금해서 좀 알아놓으면 좋겠다 싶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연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고야에 갔을 때 제가 이자카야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자카야를 찾아서 돌아다닐 때 삐끼하는 그 친구, 제 화면에 나왔는데 얼굴은 가렸습니다만 그 친구가, 그 친구를 처음에는 그러고 제가 지나가고, 또 두 번째 아직도 못 찾아서 이자카야를 찾아서 이렇게 돌다 보니 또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로 장난도 치고 농담도 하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너 인스타그램을 하느냐 했더니 인스타그램 한다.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을 하겠다 했더니 그 친구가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나중, 원래는 그날 저녁에 그 친구를 보러 가기 위해서 밤 열한 시 반 정도에 그 가게를 찾아가려고 했는데 그 친구가 연락이 온 거예요. 사실 자기는 여기서 잠시 일을 하는 거고 땜빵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오지 마라. 바가지다. 자기가 얘기, 솔직하게 얘기해 줬어요. 저를 좋게 봤나 봐요. 그리고 사실 거기 열두 시까지 영업이기 때문에 지금 와도 너한테, 어, 마지막으로, 어, 그 좀 뭐랄까 매상을 후려쳐서 너를 속일 수가 있으니까 오지 말아라. 그 너무 고맙잖아요. 아니 그냥 딴 거 떠나서 어, 이제 스무 살짜리 친구가 너무 착한 거예요. 그리고 한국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참 뭐랄까 제, 제 이미지가 좋았나 봐요. 한국을 너무 좋아하고 한국어도 공부하고 한국 드라마도 좋아하고 케이팝도 좋아하고 케이팝도 좋아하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저한테 먼저 연락을 어, 달라고 해서 인스타그램으로 제가 이제 연락을 했죠. 그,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 저녁에 그 친구가 진짜 오리지널로 일하는 이자카야가 있는데 그, 그쪽에 가서 어, 간단하게 술을 마시면서 바, 물론 바죠. 혼자 앉아, 혼자 오는 사람들, 혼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는 바인데, 거기에 혼자 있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어, 좋은 친구가 되고 싶다. 한국어도 배우고 싶고, 어, 서로 뭐 이렇게 언어 교환도 하고, 어, 한국에 오면 가이드를 좀 해달라. 그래서 오케이 했죠. 그, 그 친구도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고야에서 이렇게 알게 된 친구들이고요. 또 한 친구는 제가 혼자서 이자카야에서 술을 마시고 있을 때, 어, 그 건너편, 제 맞은편에 앉았던 그 어머니와 딸인 것 같은데, 어, 그 자세한 두 분의 관계는 묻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어머니와 딸일까 뭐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아주 착하게 보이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께서 저에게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 유튜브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맞다. 그러면 유튜브 채널을 알려줄 수가 있느냐 했더니 어, 왜 그러시느냐. 한국에 관심이 있던 분이었어요. 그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지 않은, 어, 아는 동생이 있다. 그래서, 어, 제 채널을 보고 혹시 마음에 들면, 어, 인스타그램이나 라인으로 연락을 해도 되겠느냐라고 먼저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그 어머니로 보이는 그분도 굉장히 친절했어요. 바로 맞은편이나 해봐야 뭐 거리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무, <laughs> 무슨 일인가. 아 정말 카메라만 켜면, 카메라만 켜고 유튜브만 하면 아 이미지가 좀 좋아지는 이미지인가? 아, 저도 이렇게 고개가 갸웃 그렇게 거릴 정도로 좀 이렇게 기분이 좀 이렇게 좀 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친구들 중에서 꾸준히 연락하고 매일매일 연락하는 친구는 두 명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만났는데요. 우리 그 제가 그 제 구독자님들 중에 뭐 닉네임을 너무나 많이 기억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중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중에 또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 왜 한국에서는 극 아이 내성적이라고 저를, 저 제가 시-, 솔직히 내성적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매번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극 아이. 근데 왜 일본에서는 그렇게 사람들을 잘 만나고 잘 사귀느냐? 왜 한국에서는 극 아이인데 왜 일본만 가면 극 이가 되느냐?
어, 한국에서는 사실 카메라 켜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부끄러워요. 쑥스럽고. 그래서 공원 찾아다니거나 조용한 곳을 찾아다니거나 촬영할 장소를 물색할 때도 사람이 <laughs> 웬만하면 없는 곳을 찾거나, 한국에서는 솔직한 말로 <laughs> 영업력이 떨어지고 저 같은 사람이 영업을 했으면 실적이 꽝이었을 거예요. 모르겠어서 한국 사람에게 다가가는 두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대인기피증? 그나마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찍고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성향이 조금 밝아지긴 했어요. 어, 그러니까 친한 친구나 친한 사람들끼리는 얘기를 잘하고 그분들하고, 음, 정말 길게, 어, 그렇게 가는데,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제가 먼저 다가가는 일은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정말. 근데 일본에 가면 왜 용기가 생겼느냐. 일단 말은 통하니까 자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제가 이런 미션을 해야 되잖아요. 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보여드리고 싶은 어떤 증거적인 자료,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 컨텐츠를 발전시켜 나가는 방향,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어떤 책임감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보다는 용기가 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처음에는 좀 주접주접 이렇게 좀 머뭇 머뭇 좀 이렇게 부끄럽고 쑥스러웠는데, 한번 해보고 성공하고 한번 해보고 성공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오사카 분들이 너무 따뜻하고 친절하고 금방 친해질 수가 있고, 어, 나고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와, 이게 되는구나. 그리고 정말 무적, 무작정 들이대고 이러진 않았습니다. 뭐 누구는 왜 네가 어? 외국에 나가서 민폐 끼치냐, 뭐 들이대냐, 뭐 이런 단어들을 쓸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는 뭐 안 좋은 댓글들을 그렇게 다니까요. 근데 정말 들이대는 게 아니라 정, 정중하게 가다가 길을 모르면 길을 묻다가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대화가 된다 싶으면 인스타그램, 그럼 제가 마음, 물론 제가 마음에 들고 좀 연락해도 되겠다는 분한테 어, 열, 이렇게 물어보면 거절을 받은 적이 없어요. 예. 어, 그게 뭐 저한테는 행운이었다고 생각도 하고요. 이번 일정은 이상하게 일이 좀 잘 풀렸습니다. 단 안 좋았던 거는 제가 몸이 좀, 좀 무리해서 몸이 좀 안 좋게 와서 한 십 일 이상 제가 좀, 어, 지금까지 지금 여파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아직 코가 조금 콧물이 좀 나오고 기침은 좀 간간히 나오는데, 아, 정말 죽다 살아, 죽다가 살아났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요. 이 컨텐츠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 지금 시청하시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뭐랄까 어떤, 음, 좌절과 또 한국 남자에 대한 어떤 시선, 그리고 한국 남자에 대한 어떤 권리나, 어, 한국 남자에 대한 인식, 어, 이런 것들이 점점 좀, 어, 좀 뭐랄까 외면받거나, 솔직히 한국 여성분들을 사귀기에는 너무 힘든 조건, 그런 까다로운 조건과 어, 연애할 수 없는 분위기, 사회적 분위기, 어, 이런 거에 어, 제가 조금 남자분들이, 한국 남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활기차고 또 어깨에 힘을 주고 또 나름대로 어, 좀 이렇게 자존감도 높이고 어, 좀 이렇게 다닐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남자들만의 컨텐츠는 뭐가 없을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내가 한국 남자들을 좀 대변하는 그런 컨텐츠를 좀 만들면 어떨까라고 해서 어, 열심히 사실 했습니다. 이번 오사카 나고야 일정 중에서 너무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 해주고 싶은 어떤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점점점 쌓아서 뭐 데이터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또 뭘 해드릴 수 있는, 직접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일본에 제가 결혼정보회사를 차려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어, 제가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지금은 어, 뭐 이렇게 걸음마, 그러니까 아기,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수준이라고, 어, 어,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수준이지만 이제는 조금 더 퀄리티나 모든 걸 높여서 일본, 일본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고, 어, 또 저의 노하우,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는, 제가 했으니 여러분, 평범한 저도 했으니 여러분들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콘텐츠를 어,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만들려고 합니다. 자, 오늘 충분한 다-, 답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또, 어, 이게 왜냐하면 길면 또 지루해 하시더라고요. 또 잘라서 잘라서 여러분들에게 짤막하게 또 전달하고, 또 노하우가, 어, 또 제가 또 설명해드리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또 잘라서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오사카 나고야 일정 여자친구를 만나는 방법은, 어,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